안녕하세요. 저는 신한대학교 식유공과 2학년 박노혁이라고 합니다. 지금 오늘이 벌써 6월 7일, 이제 1학기가 마무리되기까지 딱 일주일, 2주일 정도 남았네요. 거의 이제 15주라는 2학년 1학기 참 짧다면 짧았고 길다면 길었던 그 한 3개월 정도를 참 바쁘게 달려왔습니다. 참 이것저것 많이도 배웠고요. 1학년 때와는 또 사뭇 다른 정말 좀 전문적인 기술들을 배워서 참 총이치기 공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정말 많이 자부심을 느끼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거기서 또 유독 이 총이치기 공학이라는 과목은 교수님께서 저희에게 기술만을 배우는 그런 기술자가 되지 말고 기술과 과학을 함께 할 줄 아는 그런 공학도가 되라고 하셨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전공만 파지 말고 자신의 부전공까지 꼭 이제 관심을 가져라, 그런 식으로 교수님께서 많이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셨고, 그 덕분에 저희가 지금은 생전 해보지도 않았던 Prezi, 이메이지, PPT, 사실 저희 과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다룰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었는데 교수님께서 참 처음에는 많이 귀찮기도 했고 많이 어렵기도 했지만 하면 할수록 시간도 점점 단축되어 가고 이것도 나에겐 훗날엔 참 좋은 스펙이 될 수 있구나, 좋은 경험이구나 라는 거를 많이 깨달은 그런 과제이자 수업이었습니다. 이제 총이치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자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총이치 환자를 찾아서 인터뷰를 해라. 교수님께서 첫 시간에 저희에게 내주셨던 그런 과제였었는데요. 정말로 그때 어떤 길 가던 할아버지를 붙잡아서 이제 할아버지 댁까지 함께 가서 차 한잔 마시면서 할아버지의 불편한 그런 개선사항들, 바라는 개선사항들을 이제 들어가면서 정말 우리의 역할이 어떤 분에게는 참 밥 먹을 때, 식사할 때마다 항상 받는 느낌인데 우리의 역할이 정말 크구나. 정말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 훗날 임상에서 누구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총의치를 만들어야겠다 라고 참 크게 느꼈었습니다. 그때 정말 제대로 동기부여를 받았던 것 같고요. 수업 관련돼서는 일단 교수님께서 선행학습 영상을 정말 꾸준히 매 주마다 저희들 공부하라고 올려주셨었는데, 사실 초중반까지만 해도 열심히 보고 선행학습을 해서 학교에 갔었는데 중후반부터는 점점 나태해져서 잘 안 봤던 것 같아요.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크게 반성을 하고 2학기 때에는 고쳐나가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아직도 뭐 다 공부를 하긴 했지만 정말 확실하게 모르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실습에 있어서 뭐 예를 들어 인공치 배열 같은 부분들은 아직도 해보긴 해봤지만 확실하게 잘 모르겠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일단 교수님께서 1학기에는 중심교합만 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이쁘게 만드는 게 목표였고요. 2학기에서는 보다 실용적이면서도 더 이쁜 그런 의치를 만드는 게 제 목표이자 포부입니다. 같이 공부했던 14학번 이제 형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동생들, 자, 다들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았고 2학기 때 군대 가는 뭐 성창이나 성환이 다 잘 다녀와서 내 졸업반 때 다 같이 봤으면 좋겠고, 대부분 2학기 때 다시 보기 때문에 2학기 때 다시 다들 열심히 함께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참 이게 학기가 끝나갈 때가 되니까 참 시원하면서도 섭섭한 그런 감정이 느껴지네요. 한 학기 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고, 교수님께서도 정말 말 안 듣는 저희들 가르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교수님 존경하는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. 2학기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교수님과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교수님의 더 멋진 그런 수업 기대하면서 잘 방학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박노혁의 2학년 1학기 수업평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